야, 김주영, 너네 몇 시차야?
아?
어, 어.
야. 나 내일 한 세 시나 네. 네. 기다려요. 내가 문을 열어줄게요. 됐다. 열었네요. 어우, 추워.
왜?
예, 어우, 추워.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멸망시킬 것을 멸망시키지 않으시겠어요?
다
이렇게 이빠이 킨 거야?
자유주의자들은 창조주이신 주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또 돼지떼로
멸망시켜줘. 아, 잠깐만. 다 멸망해버려. 멸망시켜줘.
가. <laughs> 그대로 나 차, 여기, 어, 이 차선 이쪽.
<laughs> 어.
바깥쪽.
음.
아유, 씨, 멀찌감치도 되네.
어느 날. 어, 나 올라간 거 아니야, 턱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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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
오케이.
야, 이 차선으로 어, 가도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길이 없어진 거 아니야? 왜 이래? 어디로 들어가? 여긴가?
응, 응, 깜빡이 켜. 깜빡이 이쪽으로 가도 돼.
아, 차 안 하고.
응. 오케이.
음.
야야, 이쪽 보고 가.
어, 그래.
응. 아, 엄마 때문에 더 놀랐어. 차를 보는데 임마 네가 이쪽을 안 보잖아. 차가 완전히 쏜새같이 오는데.
음, 마음 편하다. 속도가 마음이가 편하다.
주영이나 방학 몇째 주야? 셋째 주?
엄마,
어,
어?
나 일로 갈 수 있는 거니?
어,
어, 가. 셋째 주?
어.
어, 셋째 주 비워놔야 되겠네.
근데 아빠가 나 안 데리러 온다는데.
아빠가 안
근데 그거 기숙사에서 택배 붙이는 거 있잖아. 그거 아빠 그거 하라는데 그거 십 킬로에 오천 원? 뭐 이렇게 하던데. 아니, 붙여도 돼, 붙이는 거는. 무거운 것만 올- 붙이고 이불 같은 거는 같은 거는 택배 붙이면 잘 안 가지니까. 이불이랑 건조대나 이런 거는 굳이 택배를 왜 붙여? 그럼 그렇지. 그럼 이중으로 돈 들이는 거잖아.
아니 근데 이게 많이 흔들리는데 괜찮아? 뭐가 흔들려? 아니 안 괜찮은데? 앵글이 많이 흔들려. 너, 너가 너가 좌석에다가 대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손을 잡고 있는데? 근데 흔들린다고? 왜냐면 차가 흔들리면 나도 흔들리잖아. 내가 모든 시공간을 다 초월하면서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흔들린다고? 이게 들고 있는데 그렇게 아니면 아니 막 내, 내 손을 떨려서 막 흔들리는 게 아니고 자동차가 막 너무
네. 네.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밴드 밴드 이것 봐봐. 이거 동영상. 이거 동영상인데 이거 이거 내 머리카락 왜 이렇게 길어? 완전 나 파마하기 전인가 봐.
아, 맞네.
이번 신호엔 우리 갈 수 있을까? 나 주황불에 걸렸으면 가야 돼 말아야 돼?
가야 돼.
가, 가야 돼! 이렇게?
아, 아, 갈 거야! 이렇게.
미미 미안해요! 이렇게?
응.
근데 못 갈 것 같은데? 겁나 첫 차가 겁나 느리게 갔는데? 문어알? 이것 봐 이것 봐. 가야 돼. 얘 봐, 얘 봐, 얘 봐.
갈 수 있어.
살짝 이렇게 돌아서 가는 거지, 바보야. 이렇게.
빨리 가시고 싶나 보지. 아니, 어디? 계단에? 응. 진짜. 배달하는 집으로. 진짜. 도로에는 정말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어. 오, 이렇게 쌍방향에 막 세 대가 지금 심지어 불법 주정차 있지. 옆으로는 차가지. 너무 무섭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어, 붕어빵 맛있겠다. 저거, 어, 저거 붕어빵. 그런데 나는 잉어빵 좋아하는데. 김기영 나왔나? 응, 들어오세요. 고맙게. 아, 비상등 원래 켰었구나. 엄마 답답해 뒤질 뻔 막 이러려고. 뒤끝 거의 형국씨. 인가? 네, 아니 나와있네. 아, 뭐야? 아이고. 아, 지영아, 미안. 쟤 양말이 빛나, 쟤 맨발이야? 엄마 양말이 빛나는 거야? 엄마 왜 타고 있어? 기영이나? 야, 왜 타고 있지? 드라이브잖아. 내가 다 데리고 다니지. 엄마, 엄마. 사장님 사 분 늦으셨어요. 엄마, 삼 분인데요? 사 분인데요. 삼 분인데요? 오십사 분인데요. 오십삼 분인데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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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맨발에, 맨발인데 왜 빈양말이라고 했어? 양말이 빈양말. 빈양말.
는 뭐야?
엄마만의 표현이야.
지금 이런 상황이.
지금 기다려.
어떡해.
아, 진짜로 호들갑 어쩔. 어, 어떡해.
아니 이거는 네가 운전대를 잡아봐야 아는 <laughs> 상황이야. 이게 얼마나 어?
어, 어떡해.
모닝이어서 너무 좋은 무슨 모능알?
김기용 타고 앵글이 바뀌었어.
아, 기용이가 진짜 잘못했네.
나 지금 양쪽 다리 다 아프거든?
왜?
어쩔.
성장판.
성장빈.
감사하네.
감사하네.
아직까지 논다.
삼십, 삼십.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였습니다. 이런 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엄마, 큰
응?
그 강남 샌들. 음. 근데 은채가 여기 고속으로 바꿔도 은채가 이거 안 올 것 같은데. 개그 남친이 생겼나? 뭔 소리야? 나 개그만 좋아해 은채가. 세상 쌤들이 잘 맞나 보지. 영어도 지금 옮기, 옮기고 싶어하는 거야. 그냥 오래까지. 저 벽 뚫는데 오백까지만 다니면. 그니까. 무슨 학급지가 그런 거 하신다 했는데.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 아, 나 이렇게 가면은 맨 끝 차선에서 생각해보니까
자꾸 편한 길로만 가면 어떡해 이놈아.
나 이러면 직진한다. <laughs>
아, 김기훈 코딱지파고 앞에 조수석 시트에 묻혔어.
아니야, 있을 때는 거야.
아,
저러.
그때 고속도로 어, 어저껜가 아, 어저께잖아.
어, 예, 예.
아, 어저께잖아. 그 백 킬로미터 밟을 때 내가 처음에 고속도로 가서 백 킬로미터 밟을 때 앞에 이렇게 차도 없으니까 차가 이렇게 가면 뭔가 차선이 보기가 어 편하거든?
편해? 응,
이 차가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얘, 얘가 좀 삐뚤었네. 얘가 좀 어떻네. 뭐 이렇게 하면서 이게 가잖아.
응.
근데 그때는 앞에 차도 없고 나만 완전 달려야 되는데 막 백 킬로미터 달리니까 핸들이가 막 막 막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뭐 하는 거지 이 아저씨는 어떡하라는 거지?
여기 서겠다는 거잖아.
아,
비상등을 그럼 아까부터 켜야지.
아, 정말 도로는 전쟁터야.
갑자기 코너에서 왜 이렇게 속도를 내냐, 불안하게.
내가 속도가 아니고 내가 밟은 게 아니고 내리막이었어. 내리막의 시작.
그럼 브레이크를 밟고 있어야지, 이놈아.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어머니. <laughs> 엄마 근데 나 오른쪽으로 갈 수 있을까?
어, 어.
갈 수 있다고? 잠깐만.
음, 됐어, 이쪽. 어, 됐어.
여기는 여기도 되네? 어, 이 베스트 드라이버 아저씨들이 말이야.
야, 천천히 가.
아니, 아니 너무 이제 이제 너무 잘 보였단 말이야.
견적도 안 나오면서 뭐 이렇게 빨리 가, 내려가.
엄마, 근데 잠깐만. 지금 봐봐.
천, 천천히 가. 천,
어차피 이- 이렇게 초록 뿌릴 때 내가 못 가잖아.
여기까지. 응, 응, 여기까지. 됐어, 됐어, 됐어. 좀 더 내밀어.
잠깐만.
대가리 내밀어. 대가리 내밀어. 안 오잖아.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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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가. 일 차선, 일 차선, 옆차선 보고.
가라 가라 가라. 저 확 갇혀. 내 안에 갇혀. 확 갇혀.
하나 하나 하나.
어, 더워.
가 가 가 가.
<laughs> 아, 정말 삼 차선에서 맨 끝 일 차선까지 오기 너무 힘들었다.
어,
아, 이 눈치 싸움에 그거다. 그래도 본인은 마음이라도 편하지. 그 힘둥이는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근데 힘둥이는 말이야. 내가 차선을 나가려고 하면 걔가 알아서 잡아줄 테니까. 그렇지, 그런 건 있어. 엄마가 가기 전에 그 너무 무섭지. 걔는 휴게소에 힘들어. 응. 근데 진짜 내가 하겠다고 하면 아빠 그 휴게소에서 막 힘둥이 휴게 줄, 줄 각이었어. 그렇지 않나? 응. 나도 지금 너 노래 중이야?
학교 과제 말이요. 과제. 응.
끝.